성도가 기도할 때 바짝 긴장하는 존재가 있습니다. 누구일까요? 마귀, 사단. 평소에는 느긋하다가도 성도들이 또 교회가 기도해야겠다, 하나님 앞에 기도로 나아가야겠다, 이런 감동을 받고 깨달은 가운데 결단하고 기도의 자리에 서려고 헌신하고 몸부림칠 때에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악한 사단 마귀는 바짝 긴장합니다. 사단이 긴장하는 이유가 뭘까요? 마귀가 긴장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하나님은 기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능력을 부어주시고 또 우리에게 하늘의 신비한 것들을, 그 은혜를 허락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성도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갈 때에 그냥 되는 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말씀을 주시고 언약을 주시고 그 말씀의 능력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권세가 그 성도 개개인에게 이 땅에 주님의 몸된 교회 가운데 온전히 드러나는데, 기도의 특권을 통해서, 기도의 능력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들을 행하시는 줄 믿습니다. 사단은, 이 마귀는 이런 것들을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늘 언제나 성도들에게 시험을 하죠. 늘 언제나 걱정거리를 줍니다. 늘 언제나 환경을 통해서, 관계를 통해서, 또 그 개개인의 그런 연약한 취약한 부분들을 통해서 기도하지 못하도록, 하나님 앞에 기도로 나아가지 못하도록 늘 언제나 흔들고 또 늘 언제나 공격을 하는 것이죠. 우리가 이번 한 주간 하나님, 내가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교회가 기도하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하나님의 임재 앞으로 우리가 기도에 헌신하는 삶을 살아가겠습니다. 우리가 결단하는 순간 우리가 하나님께서 크신 은혜를 우리에게 준비하신 줄 믿습니다. 그만큼 더 사단은, 마귀는 이것을 어떻게 기도의 이런 틈새를 뚫고 성도들을 흔들고 교회를 흔들까 고심 중에 있을 거예요. 우리가 마음을 놓지 마시고 그 어떤 악한 영의 공격이 더 세질지라도 우리가 기도의 자리에 굳건히 서고 이번 한 주간 하나님의 은혜를 더 충만히 충만히 받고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능히 탁월하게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기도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기도에는 역사가 나타나고요. 기도에는 열매가 있는 것이지요. 그러나 모든 기도가 능력이 나타나고 모든 기도가 하나님의 역사를 일으키는 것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누가 기도를 드리느냐? 누가 그 기도를 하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아무나 기도한다고 해서 하나님은 그 기도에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십니다. 중요한 것은 누가 하느냐? 불신자들이 하는 기도, 또 준비되어지지 않은 자의 기도 하나님이 듣지 아니하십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많다라고 했어요. 누가 기도를 해야 됩니까? 의인이 드리는 기도, 의인이 하는 간구 가운데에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권세가 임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럼 누가 의인입니까? 죄가 하나도 없는 자가 의인인가요? 죄를 하나도 짓지 않는 자가 의인입니까? 예, 그렇지 않죠. 우리는 너무나 흠이 많고 죄가 많은 사람들이에요. 우리가 다 이렇게 낱낱이 드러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는 꽤 괜찮은 사람인 것처럼 이렇게 그럴듯하게 이렇게 목회도 하고 신앙생활도 하는 것이지만, 차라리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이 다 이렇게 드러나면은 얼마나 내가 세상에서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내가 죄인의 개수죠. 예. 우리는 내 자신이 그걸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것, 알아야 되는 것, 그게 은혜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아시고 내가 어느 부분 아는 거예요. 우리도 다 내 자신이 잘 모르죠. 그러나 성령께서 임하시고 성령께서 은혜 주실 때 내가 얼마나 큰 죄인이고 내 안에 얼마나 큰 이 나쁜 습성이나 못된 것들이 있는지 늘 언제나 깨달아지고 회개가 되어지고 자복하고 통회하고 하나님께 돌이키는 이런 용서받은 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죄사함을 경험한 자, 그가 의인인 줄 믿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의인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죄로 인해서 깨어지고 망가지고 으그러지고 왜곡되어졌는데, 예수의 보혈로, 예수의 십자가의 은혜로 또 우리가 그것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은혜를 받음으로 말미암아 그 망가뜨려진, 왜곡되어지고 깨어진, 잘못되어진 관계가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은혜를 믿음으로 회복되어진 그 관계가 의라는 거예요.
그 의인은 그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그 구속, 죄사함의 은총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완전히 회복되어진 것. 그 의의 관계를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도록 부르심을 받은 성도, 그가 의인이라는 거예요. 여전히 우리는 연약합니다. 여전히 우리 마음 가운데는 못된 생각들, 바르지 못한 이런 삶의 태도들이 있을 수는 있어요. 그러나 날마다 날마다 성령께서 나를 깨우쳐 주시고 나를 이렇게 권면하시고 또 탄식하여 기도하시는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 날마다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이키는 그 십자가를 붙들고 주의 그 십자가의 도를 따라서 살려고 하는 그 관계가 회복돼 의를 덧입은 자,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덧입은 저와 여러분이 의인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한다고 했어요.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되십니다. 하나님이 나의 창조주 되시고 하나님이 나의 주인 되시고 모든 것 되신다면 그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아버지 되신 그 하나님께 우리가 한 영혼을 위하여 울부짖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은 그 기도에 권세를 부여하시고 능력을 부여하여 주셔서 놀라운 변화와 치유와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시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기도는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기도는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예요. 하나님께 내 마음을 다 쏟아놓는 것, 그것이 기도입니다. 우리 안에 이와 같은 믿음을 가지고 마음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쏟아놓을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 의인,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의의 관계는 이 하나님과의 관계일 뿐만 아니라 우리 성도들과의, 우리 이웃들과의, 우리 가족의 식구들과의, 많은 사람들과의 관계도 동일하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기도가 능력 있는 기도, 열매 맺는 기도가 되기 위해서는 늘 하나님과의 관계가 소통되어지고 원활하게 이렇게 연결되어지듯이 우리 성도들과의, 우리 가족들과의, 우리 내가 아는 사람들과의 관계도 늘 언제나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가고 하나님의 능력이 서로 머무는 이런 원활한 의로운 관계가 되어져야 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이 뭐라고 이야기했어요? 서로 죄를 고백하라고 했어요.
서로 자기 죄를 고백하는 관계가 되죠. 이건 무엇입니까? 우리는 서로를 향해서 서로로 인해서 서로 상처를 주기도 하고 상처를 받기도 하는 거예요. 내가 실수도 하고 잘못도 서로 하게 돼 있습니다. 그렇지 않겠어요? 예. 그러나 날마다 이것들을 우리 관계 가운데 있는 죄의 찌꺼기들을 날마다 해소하고 소멸시키고 성령의 은혜로 십자가의 그 구속의 은혜로 이런 것이 더 이상 머물지 못하도록 이 관계 가운데 의로운 관계가 될 수 있도록 관계가 회복되어지는 그 은혜가 머물 수 있는 그런 사이가 될 수 있도록 뭐 해야 되는 거예요? 늘 언제나 죄를 고백하라는 것은 뭡니까? 서로의 죄를 용서해 주라는 거예요. 우리가 제단에 제물을 드리다가도 형제에게 원망 들을 일이 생각나거든 그 제물을 그 제단 앞에 내려놓고 즉시 가서 그 친구와 그 이웃과 사화하라는, 화친하라는 거예요. 죄를 서로 용서하고 용서를 받는 그 관계를 회복하고 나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릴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기도가 능력이 실리기 있어야 되고 하나님의 열매가 나타나는 기도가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과의 관계에도 원활하게 소통되어야 되지만 우리 여러분 남편 혹은 아내, 여러분 자녀들, 여러분 또 교제하고 있는 성도들, 이웃들과의 관계도 돌아보시고 그 관계가 이런 왜곡되어지든지 죄로 상처로 또 실수로 어그러진 부분이 있는지 없는지 살펴보시고 이 관계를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그리스도의 용서로, 긍휼로 다시 세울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서로 병 낫기를 서로 기도하라는 거예요. 여기에 병은 우리 육체적인 질병도 포함되지만 영적인 질병까지도. 우리 영적인 질병 있지 않겠어요? 육신의 질병도 많죠. 여러 가지 질병들이 많듯이 영적인 병도 있어요. 병이 없는 사람이 없어요. 그 연약한 부분들, 내가 성도를 사랑하지 못하고, 내가 긍휼히 여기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로 나가지 못하고, 하나님의 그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지 못하게 만드는 영적인 그런 질병들이 곳곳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으니까 뭘 서로 축복하고 서로 기도해주고 서로 긍휼히 여겨주고 서로 그것이 내 문제인 것처럼 내가 아파하고 슬퍼하고 긍휼히 여기는 그런 사랑을 가지고 이 관계를 하나님 앞에 맡겨드리라는 것입니다. 이런 모습이 우리 가정과 교회 가운데 날마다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것이 바로 의인의 기도, 믿음의 기도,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하나님께서 간섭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이 머무는 이와 같은 기도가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간 우리가 이런 기도를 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내 가운데 기도의 능력이 회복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의인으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덧입고 하나님 기도의 자리로 하나님 끝까지 나아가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바라보시고 여러분의 기도가 필요한 자, 여러분의 긍휼과 사랑이 필요한 자들을 바라보고 하나님이여 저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여 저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병든 자를 위해서 기도하라고 했어요. 그것은 육체적인 질병을 가진 자뿐만 아니라 영적인 질병을 가진 자를 위해서도 그것으로 인해 하나님께 온전히 서지 못하는 자, 하나님께 온전히 나아가지 못하는 자들을 위해서 우리가 두 손 높이 들고 저들을 축복하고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이 머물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갈 수 있도록 우리가 이번 한 주간 기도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의인의 기도는 역사하는 힘이 많다, 크다라고 분명히 성경이 우리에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고 일으킨다고 했어요. 에이, 목사님, 내가 기도한다고 뭐가 되겠어요? 그거 아닙니다. 하나님은 뭘 보십니까? 우리 각 사람에게 임한 성령을 보시고 우리 각 사람에게 덧입혀진 그리스도의 의를 보시고 우리가 비록 연약하고 힘이 없고 세상적으로는 뭐 별로 그런 것 같아도 하나님이 보실 때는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다고 하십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기도할 때 하늘의 권세, 하늘의 놀라운 능력으로 덧입혀 주시는 줄 우리가 믿고 하나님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는 기도로 하나님 서겠습니다. 이와 같은 기도로 우리 자녀들이 살아나고 우리 가정이 영적인 능력을 다시 회복하고 우리 교회와 구역이 또 하나님 이 땅과 세계 선교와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을 위하여 우리 열방의 구원을 놓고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 역사하여 주시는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우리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사랑하는 주의 성도들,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믿음으로 순종하여 나왔습니다. 이 시간 우리 각 심령 가운데 성령의 놀라운 은혜를 부어주시사 하나님 우리 안에 놀라운 성령의 권세와 은혜가 머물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내 의와 내 능력과 내 경험으로 내 결단과 의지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나를 위하여 탄식하시는 또 나를 위하여 중보하시는 그 성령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 감동과 그 은혜로 하나님 온전한 기도의 자리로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의인의 기도, 믿음의 기도를 우리가 감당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 십자가의 사랑, 그 구속의 그 인치심을 날마다 날마다 경험하며 하나님 그 약속을 붙들고 이 시간 주의 나라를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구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기도할 때 불신앙도 떠나가게 하시고 악한 영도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질병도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영적으로 매였던 모든 것들이 풀려지는 역사가 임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기도의 놀라운 특권과 부르심 앞에 우리 모든 성도들이 새롭게 일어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